앵콜 없어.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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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내려와.
여러분, 제가 목소리가 무서워서 다행인데요.
없으면 내려와.
조용히 좀 해주세요. 자, 이제부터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우리 나이가 어때요? 제 나이가 어때요? 어때서? 자, 이제부터 짚어볼까요?
뭐 늙었지?
아직도 이렇게 노래 하나도 멋이 넘치죠?
늙은 할매 내려와.
또 어디 봅시다. 아직도 팽팽 돌아가는 머리에 반짝반짝 아무도 못 다룬 물광 피부 아직도 지니고 있어요.
아이, 아이, 그게 어땠으니까 몰라.
어저께 스텝 차이에서 넘어졌어요. 그런데도 오늘 이렇게 열심히 하는 정열 아직 남아있습니다. 어디 한번 보여주시라고. 자, 여기 아직도 따가운 가을 햇살이 간지러워서
살아있다.
아이, 근데 너무 뻣뻣해 노래가.
코스모스죠. 자, 우리 나이가 어때요? 내 나이가 어떻습니까? 우리 나이가 어때요?
늙었지? 아주 팍 늙었어. 팍팍 늙었어.
무엇보다
아이, 할매들이 팍팍 늙었어.
우리 예수님 앞에 서면 영원히 마리아 막달레나이고 싶어요. 내 나이가 어때요? 우리 나이가 어때요?
늙었어? 팍팍 늙었어?
예수님 사랑하기 딱 좋은 나이인데
팍팍 늙었지?
사랑받기 딱 좋은 나이인데 여러분, 예수님 사랑하기 같이 딱 좋은 나이인데 예수님 사랑받기 딱 좋은 나이인데 예수님 사랑해요.
앵콜, 앵콜, 앵콜.
구세주의 어머니 presidium하고 상지의 옥좌 presidium하고 너무 비교가 되죠. 그래서 이제 그 형제님들도 반성을 하셔야 돼요. 내 나이가 어때서 그냥 여기가 그냥 뭐 그냥 가만히 이러면 안 되죠. 저 상지의 옥좌 presidium 이제 본받으세요. 네.
예, 아셨죠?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게. 그래서 뭐 5년 전에, 10년 전에 자기 나이 70세 되신 분 손 들어보세요. 그 정도. 예. 그러면은 한 10년 전에는 70에 0.8을 곱하면은 자기 나이라고 그랬어요. 7, 8이 56. 이게 56세예요. 근데 지금 그 상지의 옥좌 프레시디움은 0.8을 곱하는 게 아니라 0.5를 곱해야 되고, 구세주의 어머니는 프레시디움은 그 하시는 거 보면은.